인셀덤 대리점장님들 떨고 계시나요? 현재 어떤 멘탈과 행동으로 자기 결과물을 내고 계시나요? 혹시 원하는 결과물이 나오지 않아서 갈등하고 고민하면서 이 길이 맞나 하고 두려움에 떨고 계시나요? 그렇다면 그것은 확신이 부족한 겁니다. 사업을 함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은 자기 확신과 메타 인지력일 것입니다. 일예로 성공은 자기 생각을 뛰어넘을 수 없다고들 하죠. 인디안 기우제를 아시나요? 인디안들은 기우제를 지내면 언제나 비가 온다고 합니다. 왜일까요? 확신과 믿음으로 비가 올 때까지 끝까지 지낸다는 겁니다. 우문현답인 것 같지만 우리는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될 때까지 끝까지 끈기와 노력으로 포기하지 않고 해본 적이 있나요? 머리로는 이해가 되지만 행동으로 옮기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죠. 그 과정에서 심기, 심리와 끈기를 얻을 수 있고 결과물은 스스로 되어지는 것입니다. 자기가 전달하고자 하는 유형 제품에 대한 전문 지식은 필수 장착이고요. 고객의 문제를 파악하고 해결할 때 비로소 얻어지는 것이죠. 인셀덤이란 유형 상품에 자기 자신의 무형 상품을 극대화시켰을 때 고객의 지갑은 열리게 되는 것이죠. 저는 사람 성공이 모토인 피씨엠 교육의 일환으로 콜드콜로 하루 자영업자를 백 명 이상씩 인터뷰하면서 급성장하고 있습니다. 고민이 있으시다면 이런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